선생님 오늘 입동에 이렇게 찾아뵙고 또 말차를 한 잔 또 대접받게 되는데 차가 상당히 맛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일본 차를 어떻게 해서 이렇게 배우게 되었습니까?
아, 네. 제가 그 일본 차를 처음에 접하게 되었던 건요, 제 연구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저희 어머니께서 차를 하셨습니다. 그 한국 차를 하시는데 옆에서 늘 차를 접하고 그리고 차를 또 많이 이렇게 또 마시기도 했는데, 그런데 그 제가 연구하는 분야가 일본 문화다 보니까 일본 문화 속에 있는 일본의 다도를 한번 보니 한국 다도와 일본 다도가 상당히 다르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본 문화를 연구하면서 그 일본 차 문화를 한번 연구를 해서 한국 차와 일본 차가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볼까라고 하는 생각에서 일본 다도를 처음에 접하게 되었습니다. 되었는데 그 한국 다도에서 보여지는 모습이 일본 다도에서는 보일까, 또는 일본 다도에 있는 모습이 한국 다도에서는 보여질까, 이런 단순한 생각에서 출발을 했는데, 어떻게 이제 하다 보니 이것이 행위를 하는 문화이다 보니까 제가 책으로는 도저히 이 다도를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그 한국 다도를 먼저 배우게 되었죠. 배우고 그리고 이제 일본 다도는 책을 통하여서 많은 부분 보게 되었는데, 그 일본 다도도 물론 이제 시간이 지난 이후에 배우게 되었습니다만, 그 한국 다도를 하면서 느꼈던 것이 왜 저렇게 법식을 가지고 차를 우릴까, 그냥 편하게 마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도 하고 있었는데, 일본 다도는 보자마자 이거는 하나의 쇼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행위예술도 아니고, 그래서 처음에 제가 접했던 어떤 차 문화가 그러한 것이었기 때문에 이 문화를 글로 쓰려고 하다 보니까 도저히 차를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지, 저러한 다법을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지가 저한테는 가장 큰 벽이었습니다. 그래서 참 오랜 시간 동안 고민을 했는데요. 도저히 글을 써내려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이제 머리를 식힐 겸 어느 지인께서 저에게 아주 우리 지역에 커피를 아주 맛있게 만들고 또 커피를 내리는 분이 계시다고 해서 그분을 좀 만나러 가서 커피를 한잔 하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커피를 하러 한 잔 마시러 갔는데 그 바리스타가 저희에게 꽤나 또 이름이 있는 바리스타였는데 저희에게 커피를 내려주는데 아주 신중하다고 해야 될까요? 커피를 내리는 모습이 굉장히 멋스럽기도 하고요. 왜 저렇게 우리 앞에서 폼을 잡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가만히 이제 보고 있다가 제가 커피를 마시면서 얘기를 했습니다. 아, 선생님은 왜 그렇게 커피를 멋진 폼으로 뭔가 우리에게 뭔가를 보여줄 듯한 아주 대단한 모습으로 커피를 내리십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선생님 하시는 말씀이 맛있는 커피를 내리기 위해서 물도 좋은 물, 본인이 생각하는 맛있는 물이겠죠. 좋은 물, 그리고 물의 온도도 그 온도계를 재어가면서 물의 온도를 측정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의 온도도 커피를 타기 좋은 온도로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필터도 잘 접어야 되고, 그 필터에 커피를 넣기 전에 필터를 한 번 더 적셔주고, 그리고 또 커피를 넣어서, 그리고 커피를 내리는 과정이 아주 멋스럽게 내렸는데요. 커피의 그 주전자의 끝부분에 물이 나오는 주둥이 부분에서 커피에 떨어지는 각도가 직각이어야 된다라고 하면서 포물선을 그립니다. 그리고 나서 이 필터의 마지막에는 물이 가지 않도록 내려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아주 멋스럽게 이제 내렸던 모습은 아마 여러분들이 보기에 그렇게 보였던 것 같은데 저는 아주 맛있는 커피를 내리기 위해서 온갖 정성을 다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요, 정말 많은 걸 깨달았습니다. 아, 저것이 바로 다법이겠구나. 제가 풀지 못했던 저런 다법을 왜 하지? 라고 했던 부분이 바로 거기 숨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차에서 풀지 못했던 그 다법을 커피를 내리는 바리스타를 통하여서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제가 이 다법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을 담아서 맛있는 커피를 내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 과정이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하나의 그 커다란 법으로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것이 곧 다법이다 라고 하는 걸 깨닫게 되어서 한국 다도나 또는 일본에서 하고 있는 그런 다법들, 이런 것들이 결국은 인간의 어떤 노력을 통하여서 그러한 경험들이 집적되어서 이것이 가장 마음을 담을 수 있는 적당한 방법이고 합리적인 방법이다 라고 해서 만들어낸 것이 다법이다 라고 하는 걸 나름대로 정의를 내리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출발했던 제가 그 다도를 이제 석사 논문을 쓰고요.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한국 다도와 일본 다도를 비교 연구를 하는 것이 또 저의 또 그 다음 목표였기 때문에 어떻게 비교를 해야 될까라고 하는 측면에서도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한국 다도는 주로 잎차를 우리는 전차 다도를 하고요. 일본 다도라고 하면 잎차를 우리는 전차도 있지만 그 주로 말차법이 일본 차문화를 대표한다라고 하는 인식이 있기 때문에 그 일본 그 말차법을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라고 하는 측면에서 이제 일본 다도를 배우기 시작을 했습니다. 일본 다도를 배우면서 참 어려웠던 부분이요. 왜 선생님은 설명을 안 해주실까? 좀 설명을 해주면 우리가 쉽게 다가갈 수 있을 텐데 설명을 안 해주시니까 너무 답답했었습니다. 그래서 책도 찾아보고 또 뭔가 질문을 던져보고 하면 또 선배들의 눈치도 보이고요. 그래서 일본 다도를 하는 과정은 정말 그 자체가 선생님이 그동안 갈고 닦았던 여러 가지 다법들을 보면서 그리고 눈치껏 따라가는 그런 시간들이었었어요. 그래서 아, 일본 다도는 이렇게 해야만 되는구나. 그리고 또 물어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본 다도가 이것이 왜 이럴까요? 라고 물어보면 그냥 하면 된답니다. 묵언수행이라고 말을 하는 그런 이야기 속에서 아, 일본 다도는 참 어렵다. 얼마나 해야 될까? 이거 평생을 해야 되는 건가? 라고 하는 고민에 상당히 휩싸였죠. 그래서 제가 순간 잠깐 깜빡을 했던 겁니다. 제가 일본 다도를 평생을 하겠지만 제가 목적했던 건 일본 다도와 한국 다도가 어떤 차이가 있을까였는데 저는 일본 다도에 빠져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일본 다도라고 하는 걸 쭉 하면서 한국 다도와의 어떤 차이점 이런 것들의 발견에 어떤 주안점을 두면서 쭉 보니까 한국 다도는 다도를 왜 하세요? 라고 물어보면 그냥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일본 다도는 왜 하세요? 라고 물어보면 마음을 닦기 위해서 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두 개가 똑같은 것 같기도 하지만 또 어떻게 보면 다른 느낌으로 와닿았던 거죠. 그래서 한국에서 지금 하고 있는 이제 선생님을 통하여서 여러 가지 어떤 다법이라든가 다도에 대해서 많은 부분 경험도 했고요. 또 그리고 또 배워도 보았는데 그것만으로는 상당히 어려움이 좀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또 그 일본으로 가서 일본에서 1년간 또 연구도 하면서 다도를 한번 또 배워보았죠. 배워보니까 일본 차인들이 왜 다도를 하는지에 대해서 참 궁금했던 점들도 조금 해소가 되었고요. 그리고 또 제가 거기서 일본 다도를 배우면서 저하고 같이 다도를 배웠던 세계 각국에 있던 지인들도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지인들과 아주 커다란 이 차 문화라고 하는 것이 사람들을 얼마나 재미나게 만드는지도 발견을 했는데요. 그것이 뭐였냐 그러면 저희가 그 외국인 친구들, 각국의 나라 친구들과 8명이서 다회를 했습니다. 다회를 하고 그리고 이제 다회가 끝나고 나서 모두 모여서 또 2차를 한 거죠. 그 2차를 해서 모두 모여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들의 대화의 주제는 다도였습니다. 그런데 또 우리는 일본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다도를 하기 때문에 모두의 공통 언어는 일본어였던 거죠. 그래서 미국인이던 캐나다인이던 호주인이던 또는 자마이카인이던 중국인이던 한국인이던 모두 일본어를 가지고 일본 다도에 대해서 고민하고 일본 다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 순간 굉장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문화의 힘이라고 하는 건 정말 놀랍구나. 우리가 모두 외국인인데 모두 기모노를 입고요. 그리고 일본의 정신을 이야기한다라는 이 차문화를 이야기하고 있었던 거죠. 거기서 전 너무나도 많은 걸 깨달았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외국인들에게 한복을 입혀서 한국 다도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문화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또 가지는 시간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1년이라는 세월을 일본에서 보내고 그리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오기 전에 저는 일본에 있는 그 선생님과 지인들이 다회를 열어줬는데요. 그날의 다회는 제가 잊을 수가 없습니다. 2월 달이었는데요. 교토에서 눈이 엄청나게 내리는 날이었었어요. 거기에 우리 지인들과 선생님 모두 조용히 앉아서 밤 6시부터 밤 10시까지 하는 요바나시라고 하는 다회가 있어요. 그래서 그 다회에 참가를 해서 그 추운데 그 마찌아이라고 하는 의자에 앉아서 그 주인 역할을 맡았던 친구들이 저희를 부를 때까지 손을 호호거리면서 아주 그냥 춥게 떨었던 기억, 그리고 나서 또 우리가 그 호롱불을 따라서 방으로 들어갔던 기억, 그리고 방 안에서 불빛 아래에서 차를 타는 주인의 모습, 그리고 또 우리들의 모습, 이런 것들이 하나가 합치가 되어서요. 그 눈 내리는 2월의 밤을 너무나도 아름답게 꾸며주었어요. 그런데 그 2월이라고 하면 일본에서는 가장 추운 달이기 때문에 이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이 로가 굉장히 큰 로가 있어요. 그 로에 아주 커다란 가마솥에 물을 끓여서 차를 하는 그런 모습들이 지금도 제 머릿속에 아주 뚜렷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돌아와서 또 느꼈던 것이 그렇게 하나하나 제가 느끼고 그리고 또 이해하고 그리고 또 우리나라 다도에 대해서 또 이야기도 한번 해보고 그리고 일본 다도와 우리나라 다도의 차이점에 대해서도 지인들과 이야기도 해보고 이랬던 소중했던 시간들, 그런 시간들이요, 지금도 아직 마음속에 영롱하게 남아있는 걸 보면 그것이 곧 문화의 힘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일본 다도를 시작을 해서 아주 시작은 우습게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냥 제가 논문을 쓰겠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시작이 되었던 그 일본 다도가 지금은 저의 노후에 함께 할 수 있는 커다란 친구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다는 것이 참 행복하고요. 그리고 의미 있는 친구를 만들었다는 것이 지금도 굉장히 기쁘게 느껴지는 순간이기도 합니다.